갤럭시 워치 팔 클래식과 워치 울트라 이천이십오를 디자인과 스펙으로 비교합니다. 각 시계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새로운 워치 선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팔 클래식 블루투스 사십육 밀리미터 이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세련된 디자인과 사 점 육 센티미터 디스플레이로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완벽한 당신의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팔 멋진 그라파이트 디자인의 사십사 밀리미터로 출시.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팔 퍼센트 할인된 사십이만 원의 득템 기회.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칠 크림 사십 밀리미터 GPS 플러스 블루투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칠 그린 사십사 밀리미터 GPS 플러스 블루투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소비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울트라 이천이십오 티타늄 실버 사십칠 밀리미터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GPS 플러스 Cellular 기능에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워치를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경험해보세요. 더욱 향상된 기능과 함께